나도 출연하고 싶어.
이거 제가 미술 수행평가로 만든 부직포 모자인데요. 좀 잘 만들었다고 소문이 소문이 났어요.
야, 그거 그냥 미술 수행평가 끝나고 너 쓰고 다녀.
그니까 이거 나 앞으로 비 오는 날 이거 쓰라고.
아니.
야, 우리 이거 나중에 내년 축제 때 쓸래?
아, 미친.
여기 봐봐, 이렇게.
야, 그 정지우가 다이소에서 쓴 모델 나 존나 이만한 거.
아. <laughs>
지금 근데 이게 두 가지 모자가 될 수 있거든요.
그거 왜?
제가 좀 깔끔하게 여기 너무
그거 왜?
아, 이거 이거 줘보세요, 줘보세요.
튀어나와서. 그거 왜? 아, 그거 사고 싶다고.
자, 이거 이게 이게 분리형이거든요.
아, 나도, 나도, 그래서 나도 정신을 살라고 했어.
<laughs> 분리를 하면
이거 그거냐? 애기들 머리 감을 때 여기로 물 들어오지 말라고.
<laughs> 분리하면 이 벙거지인데 다원이가 지금 벙거지가
아, 이거 존나 그 쫄병 캐릭터 같아, 쫄병.
벙거지가 마음에 든다고 지금 만든다고 해서 제가 수제 수제자예요. 제 첫 제자.
저 거울 한 번만.
이 아, <laughs> 지금 제가 장인으로서 지금 가르쳐주고 있어요.
되게 짜장면 십삼 년 동안 만들었을 것 같아.
짜파구리가 최고예요. <laughs> 아, 이거 존나 진짜 힙합 할 것 같지 않냐? 존나 진짜 그 한남
우리 둘이 합체해야 돼.
아, 너무 머리 써놓는 게
한남의 한남의
나 이거 한번
존나
형 같아.
쓸게.
웃기네. 내 거 아니야.
내가 한번 쓸게.
마 너보다
야, 내
아니, 간
내가 더 커.
건데 그거?
어.
잘 안 나오는데?
한번 쓸게. 아, 잘 나온대?
이거 존나 아 그거 알아? 그 소라게 이렇게 아 이거 하면 어떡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아, 알아. 아니, 근데 이런 거 아니야, 그거.
근데 안 들어가네.
권상우세요?
네, 사인해드릴까요?
내가 내 애기를 잘못했어.
아, 어 정전기가 그 머리가 아주
씨발, 손가락 결혼하고 싶다.
현디 씨도 이거 한번 써보세요. 아주 포테이토 칩 같아요.
뱀파이어. 어 이거 무슨 소리야?
포테이토 칩.
어, 나 번거지 한번 어때?
예. <laughs> 진짜. 너 이제 벙거지 아닌가 보다.
공사장에서 일하는 사람 같아. <laughs>
이렇게 들어야지 현지야. 그래야.
아이 각도 변하면 안 돼.
야, 이거 어떻게 만들어야 돼?
이게 유튜브 사람들 본 사람들이 힘든달까?
자루 자루.
자루자루? 왜 일본인이니?
야루야루. 자 이제 다원이의 모습을 찍도록.
와, 우리 엄마 센스 있다.
우엄쌤.
지랄하니.
지를 하지 마, 지를 하지 마, 지를 하지 마, 지를
어, 어.
육아에
하지 마.
아, 아.
다원!
네.
도안을 잘 보이게 빨간색으로 그리라고 내가 몇 번을 말했어.
벌건색.
이게 벌건색으로 그려야 잘 보인다고 그랬잖아.
아, 몰라.
수제자 맞아? <laughs> 지금 벙, 벙거지 만들고 싶어?
내가 알아서 할 거야. 늙었다고.
너 미쳤어! 집에 가서 우는 거지. 수제자가 다 키워놨더니 쓸모가 없어.
씨발, 엄마 그냥 하란 대로 했다니까 저 또 지랄해서 늙은 노인네 새끼 저 씨.
아! <laughs> 존나 이거 다 듣고 있는 거지. 다음 날부터 존나 싸늘하게 알아서 만들어라.
<laughs> 알아서.
<laughs> 난 이제 관여하지 않겠다.
아, 진짜 저 장면정 씨 같아. 아, 존나 화나. 이제 이제 직장 가는 거 들켜가 들켜가지고 이제 난 너네 다 관여 안 해 이제.
근데 이게 뭐 존나 이 허수아비의 모자가 아니라 보부상 모자 같지 않아? 이거 솜, 솜 두 개를 달아놔야 될 것 같지?
<laughs> 보부상.
농구 모자 같아.
그래? 다시 만들었어.
어디서 뭔 말이야?
만들었습니다. 습니다. 습니다.
다은이 너무 대충 한 거 아니냐?
대충 하게 벙거지 묘미지.
그니까 자기 모자 애정이 없어.
어, 이게 모자가 너무 커서 어떻게 내 모자가 나와. 재밌어?
개대충 안 돼.
이게 진짜 좋은 모자예요. 벙거지랑 이 밀짚 모자가 얼마나 비싸요.
이것도 수제자라고.
하지만 저희는 이걸 삼천이백 원이라는 단가를 주고 삼천이백 원이면 솔직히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두 개를 만들 수 있는.
왜 말해 그거?
<laughs> 하나당 천육백 원으로 만들 수, 그것도 두 가지로 만-, 두 가지 되잖아요. 벙거지도 되고 밀짚 모자도 되고. 이런 모자가 어딨어? 어?
어, 정말이야?
여기 있지롱.
어딨어요? <laughs> 전래는 반전데 이런 모자가 세상에 어디 계시겠어? 이렇게. <laughs> 그거 있잖아.
누나 진지 먹었어.
진-, 진지 먹었어? <laughs> 나랑 같이 진지 먹으러 갈래?
안녕히 주무셔.
<laughs> 음.
야, 진짜 너무 대충 만들었는데.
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야, 이거 그, 그 뭐냐?
러시아!
아니야, 아니야. 그 중국 애들 그, 그거 걔네들 쓰는 거 같아. 거기서 빨간, 빨간 별 표시만 하면 돼. 아니, 왜 내 집 가르침을 듣지 않은 거야?
아니 러시아 추운 데 사는 애들이 그 바닥 표범 털 다 뽑아가지고 그 털로
야, 이거 조금 잘라야겠다.
모자 만들어서.
다은아, 우리 이제 two shot으로 나와볼까?
잠깐만, 나 이거 한 번 다시 찍어.
아 존나 가. 북한 군인들이 쓰는 것 같아. 겨울에 코트 입고. 웃기다. 아 씨발.
됐어. 저기 뒤에 너무 긴데.
너무 재밌다.
자, 그럼 총합해서 한 단가 약 천, 삼천이백 원 정도 되는 모자야 공개 합니다. 빰빰빰빰빰빰빰. <laughs> 눈이 안 띄어 있는데요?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야, 네, 괜찮다 이것도.
카우걸 같아 카우걸.
야, 금방 모자 안 사도 되겠다.
친구 아니야?
아, 나중에 이런 거 그냥 붙이면 되는 거지. 금방 모자 완성.
아, 일로 와봐.
비가 필요 없을 때 올리세요.
아 배 아파 씨발.
아, 빨리 둘이 같이 나와보자.
눈이 시려울 땐 내리고.
야, 이거 활용도 짱인데? 야, 나 진짜 너무 만족스러워.
야, 나랑 할로윈 날에 이거 쓰고 올래? <laughs> 존나 기대된다.
어, 나 진짜, 나 진짜 너무 만족이야. 야, 너 잘 만들었지 않아? 이지연한테 빨리 자랑해야지. 지금 몇 분이야?
자랑하러 간 다원이 몰라.
최대한 놀고 가야겠다. 칠 분만 놀다 가야지.
그럼 이제 수업 시작할 건데? 지금 십삼 분인데.
제 일본어야.
この番組は 나는 홍대
어, 야, 완전
야, 빨리 찍어, 지금 찍어.
그치?
홍대 애기다스.
미친 거 아니야? 화면 왜 이래?
아니, 이걸로 찍어야지, 병신아.
와, 사진 찍히는 거야 설마 이거?
응.
몰랐어?
미친 거 아니야?
어.
뭐가? 미친 거 아니야?
이게 사진 찍는 거래 동영상 중에.
어, 야, 존나 신기해.
에? 몰랐어?
응.
이 친구들 안 되겠네.
내가 내 이길이다 노래다.
강남 존나 버섯 같아, 머리.
아, 트럭 나올랑 말랑해.
나 근데 나 진짜 만족스러워 정말로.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
근데 진짜 이뻐, 모자가.
나 한번 써볼래.
나 함써.
어, 진짜 잘 만들었어.
제가 분량을 채우고 있겠습니다.
야야야야, 어디 갔어?
오디오가 비지 않게.
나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쓰고 말해주세요. 다 썼으면.
그거 머리, 머리, 눈 보이게 해줘야 해.
이렇게 거야? 앞이 어디죠 이거?
<laughs> 스키가 쓰니까 왜 이렇게 할아버지 같지?
아버지 이렇게.
현지씨 공개할게요. 하나, 둘, 셋. 야, 이거 약간 이천 년대 호하 이러면서 안녕 얘들아 이렇게 나올 것 같은데. 내가 사진 찍어줄게.
안녕. 난 미녀 농부 강다원이야.
존나 복미정 같아.
할로윈 컨셉으로 바에서 일하는.
어, 바에서 바에서 이러고 바에서 왜 이러고 이래.
야, 빨리 사. 아, 너무 재밌다.
왜 이렇게 주먹으로 내리 찍는 게 웃기지?
다원이 특이잖아.
이제 김세정 그 감성으로 해야 돼.
아이씨.
아니 약간 존나 이렇게 된다. 간윤이 언니야.
이렇게 존나 열심히 해야 된다.
현대인 나가세요.
여기 코 하트로 가려하는 거 알지?
현대인 나가세요.
여기 뭐 구식인이냐?
이천 이천 년이면 이천 년대.
존나 이렇게 눈도 이렇게 이렇게 떠야 돼.
지금도 이천 년대인데? 병신들아. <laughs> 지금도 이천 년대인데 저 병신은.
이천십 년대인데.
<laughs> 지랄 좀 하지 마. 지금 이십일 세기예요. 현지 언니, 저 이거 유튜브 나가는 건가요? 저도 드디어 분량이 생긴 건가요? 현지 언니 편집을 하는 도중에 편집 따위 하지 않겠지만 이걸 발견을 한다면
미녀농부 코 먹는다.
꼭 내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저 유튜브 출연하고 싶어요.
아니 잠깐만, 난 몇개 만들어.
아, 배 아파.
야! 김명수 너 잘 어울려.
아, 이거 존나 그거 같아. 파인애플 윗대가리.
어.
그거 줘봐, 그거 줘봐. 어, 야, 좋다 뻔했다.
나 봐봐.
모자를 쓰고 난 남자.
김명아, 근데 존나 잘 어울려.
아니 존나 얘가 쓰면 그 짜파구리 병장에 걔네들 같지 않아?
명아랑 나랑 합체해야 돼. 우리 찍어줄래?
그 병사 같아. 낙오되는 병사.
왜 나고 되는데? 다원아, 니 거랑 합체해보자.
존나 총 맞고 죽는 아니, 나 그거 한번 써볼래.
죽는 거지.
이거 존나.
나도 이거 써봐야지. 저도 이천 년대로 가보겠습니다.
Under the sky.
아, 좀 카메라 저쪽 돌리고 있어야지.
아, 네. 아, 뭐 까다로우시네.
분량 채우고 계세요?
까다로우시네. 전 지금 뭘 읽고 있냐면 선량한 차별주의자.
저 새끼 뭐하냐? 뭐해? 머리 감냐?
자기는 <laughs> 미친 거 아니야? 빨리 빨리 머리 숙여봐. 머리 숙여봐. 와우, 이제 머리를 이탈하니. 와.
가을이 얼굴 씻을 때 저러고 씻잖아.
<laughs>
파인애플에서 털도 자라더라고요. 자, 저 썼어요.
하나, 둘, 셋.
예! 뭐야?
<laughs>
<laughs> 아니, 왜 이래? 어떻게 쓰는 거야? 야, 내가 이거 쓰는 방법 좀 알려줄래?
그렇게 쓰는 거야.
아, 그래?
강나은 존나 팔십 년대 사람 같아.
야, 이거 존나 리본 같지 않냐? 이거 존나 멋져. 일로 와봐. 이거 존나 멋져.
군밤 모자라며 아까는. 아, 빨리 여기 합체해봐. 나 약간 궁금하니까.
뭐랑 뭐? 줘봐.
이거랑 이거랑. 야, 이거 애들 너무 많이 써가지고 애, 저 철사가 자꾸 바깥에 튀어나와.
야, 그거 앞에 앞머리 절대로 내리면 안 된다 그거. 어, 먼저.
어, 잠깐만. 아, 이걸 먼저 쓰고.
아, 이걸 먼저 쓰고 이걸 써야지.
알았어, 미안해. 아, 이거 쓰는 게 되게 농부 같네요.
반대로야, 반대로. 그 뒤에야, 뒤에. 어, 그거 더.
저게 앞뒤가 있었어 저게?
어.
<laughs> 앞뒤
뭐래, 앞뒤는.
어, 아니,
없는 줄 알았. 두두두루뚜
어, 약간 초코송이 같고. <laughs> 괜찮네요. 저 뭐 괜찮은 것
두루두루뚜
아, 존나 버섯에서 살아남은
같은데.
두두두루뚜 두두 아 두두
독버섯 같아. 나무에서 살아남은 독버섯.
이 새끼 왜 지랄해?
두두두두 아 두루두두두 두루두두두.
아, 제가 그 디자이너 홍입니다.
뭐야? 두루두두두 아두루 이렇게 나.
아니 맞아요. 원래 디자이너 소개해 주는 거야. 해봐.
아니 저 머리에서 걸어나오는 거지.
야, 우리 그거 하자.
찍어줘. 존나 걸어놨어. 이거 인사해야 된다고. 이 패션쇼 바지.
아, 씨발, 카메라를 셀카 버전으로 해놓고서 무슨 몰찍을 하는 거야? 어때요?
야, 문 한 명씩 열고 나와.
야, 모자 줘야지. 이 패션쇼
아야.
다원
빨리
아야, 니네 안에 있으면 내가 한 명씩 문 열어줄게.
선생님과 현지 선생님의 합작!
여기 있다.
합작입니다.
뺏어가 버려.
한 명씩 문 열어줘.
니네 안에 있으면 내가 존나 이런 존나 존나 이러 너네 한 명씩 나와.
이게 저 이제 이제 영상 끄고 패션쇼 영상 따로.
야, 일로 와봐. 빨리 와, 빨리 와. 지금 시간 없어. 빨리 와.